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번에 촬영했던 게 너무 길고 사용 설명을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부분적으로 이 동영상 촬영을 해가지고 상세하게 말씀드리고자 제1탄 영상 제작을 방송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사용권이지요. 사용권인데 미사용제입니다. 미사용. 그리고 이거부터 사용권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100원이지요. 옛날에 사용했던 거. 이것도 100원입니다. 옛날에 사용했던 100원입니다. 요거는 10원, 그리고 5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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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100원입니다. 500원입니다. 500원. 이거는 전에 사용했던 5,000원입니다. 5,000원. 요거는 1차 1,000원입니다. 요거는 3차 만원이네요. 이것도 3차 만원. 이것도 3차 만원. 2차? 2차인가 봐요. 2차입니다. 말 잘못했는데. 2차 만원. 요거는 사용 지폐인데 J 그때 양끝으로 JJ가 붙었고 28, 27, 280 지그재그 노트로 합니다. 이거는 좀 특별번호이기 때문에 좀 이런 거 신간에 보면 한 번씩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런 건 잘 보고 간직하세요. 훗날 돈이 됩니다. 요거는 5원 1원입니다. 이런 거는 간직해도 좀 좋습니다. 요거는 빠른 번호, 빠른 번호입니다. 빠른 번호. 사용권입니다. 지금은. 이것도 사용권 옛날 500원입니다. 옛날 500원에. 그리고 미사용 지폐를 소개할게요. 미사용 지폐. 이건 3차에, 이것도 3차, 요것도 3차. 요거는 요것도 3차. 3차. 그리고 요거는 65년도 밤색지 5대째 미사용입니다. 75년도 1차인가봐. 요거는 5차인데에 가가 3개 붙으면은 좀 금액이 나가는 겁니다. 이런 신권에 보면 아무씩 놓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가가 3개 붙으면 좋은 겁니다. 이거는 4차 5,000원. 이것도 4차 5,000원. 이거는 3차 83년도 겁니다. 이것도 83년도 3차. 이거는 10전 50전입니다. 미사용입니다. 이거는 돈 얼마 안 됩니다. 이거는 500원 미사용. 이거는 10원 미사용. 행운의 2달러 미사용. 보자, 이게 2천가 미사용입니다. 미사용, 미사용, 미사용. 요 500짜리가 미사용이 있는데, 요거는 좀 깨끗하죠. 사용권하고 같이 대조를 해볼게요. 보면은 이 사용권인데 좀 색깔이 좀 틀리죠. 미사용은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앞으로 네이드 놓다. 거꾸로 읽거나 앞으로 읽거나 똑같습니다. 이것도 네이드 놓다. 마찬가지로 이거는 좀 특이본입니다. 지그재그 노트인데 7676767입니다. 이런 건 보기가 상당히 힘들죠.
이것도 레드 노트입니다. JJ 080080. 특이번호죠. 이것도 3375 거꾸로 읽거나 앞으로 읽거나 똑같습니다. 레드 노트. 이거는 100원 미사용입니다. 100원 미사용. 이것도 100원 미사용. 이것도 레드 노트. 이런 거는 잘 간직하면 오래 돈 됩니다. 이거는 중간에 7을 중심으로 하여 읽으면은 128, 128 repeat note. 이거는 좀 특이하죠. 번호가 112 거꾸로 읽거나 앞으로 읽거나 똑같습니다. 요런 건 좀 구하기 힘듭니다. 이거는 빠른 번호 NA. NA가 조금 좋은 번호거든요. 요거는. 그리고 이거는 진짜 구하기 진짜 힘든 지폐입니다. 에이스 포커의 럭키 세븐. 좀 특이하죠. 요거는 2차 미사용. 이거는 50전 10전 미사용. 요것도 778, 778 거꾸로 읽거나 앞으로나 똑같은 레드 노트입니다. 얘는 중간에 8 3개, 끝에 33, 앞에 33, 레드 노트입니다. 그리고 이게 수집을 하려면은 이런 책을 하나 구입하세요. 이게 한국화폐 가격 도력, 한국화폐 가격 도력입니다. 이거는 이 책에 보시면은 이거 전부 가격이 다 쓰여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뭐든 찾아보면은 여기 다 녹아 있어요. 금액까지도 다 녹아 있습니다. 이게 몇 차인지 다 알 수 있어요. 이런 거는 필히 하나 구입하세요. 이거는 구입해 가지고 그걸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거. 이는 책을 구입해 가지고 보시고 지식을 쌓으면 됩니다. 요거는 초보자들도 요거 보면은 아마 잘 알 겁니다. 그런데 단봉으로 들어가 볼게요. 단봉 5,000원 단봉 미사용입니다. 요거는 3봉에 9포가가 들어있습니다. 3봉에 9포가 들어있는데 단봉이라죠. 100장인데 이건 좀 특이한 게 때문에 관리를 잘 하세요. 요거는 3트리퐁입니다. 339, 333 이 됐습니다. 쓰리봉 full red note죠. 이건 full red note라고 합니다. 이런 거는 좀 보관 가치가 있습니다. 이건 잘 가지고, 이거는 외국 돈인데 일본 돈, 미국 돈, 중국 돈, 뭐 대만 돈 여러 가지 지폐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화폐 앨범이 지폐 있는 곳이 책이 있습니다. 이런 걸 구입해 가지고 이런 미사용 지폐나 사용 지폐나 전체 꽂아 두시면은 너무 보기도 좋고 오래 갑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우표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시리즈 우표인데, 이건 내가 많이 구입했죠. 월드컵도 있고 만화도 있고 다 있습니다. 이랬는데 물고기 보면은 더 있습니다. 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으니까 이런 거 보면은 이게 1997년도에 딱 모은 게네요. 이런 거는 보고 잘 간직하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거나 또 물어볼 그런 상황이 되면은 댓글에 남겨주시고 좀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세요. 저한테 조금이나 도움이 되니까. 예. 오늘은 화폐에 대해서만 공개를 합니다. 1차로 화폐에 대해서만 공개하니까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